아, 씨발.
또 전화 온다. 잠시만. 아, 뭐인가.
와, 이걸 멈춘다고?
아, 샤발람.
미쳤네. 아, <laughs>
생전 듣도 보도 못한 욕 다 하고 왔다. 간다. 어? 땄다. 땄다.
오! 와, 존나 빠르다. 나 한국 가시는 건가? 미쳤네.
막, 뒤에 막 텐가고 같은 거 나오면 좋겠어. OSU 메모리즈도 뒤에 텐가고 나오거든. 이거, 텐가고 나오면 진짜.
오, 미친.
야, 씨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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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, 미친, 미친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!
어, 미친, 미친. 어, 가자! 안 돼!
아, 어!
아! <laughs> 오, 씨발.
야, 못하네?
어, 오. 와, 이거 걸리는 것 봐. 오, 미친.
아, 아파, 아파.
오, 미친, 미친. 오, 어, 어, 오, 섰어.
아, 아파, 아파. 아, 뭐야!
와, 씨. 와, 개잘한다. 오, 씨.
어.
아,
야! 아, 아닌데, 이거!
가버린다. 어. 아!
아, 미친, 씨발!